사형이 구형된 뒤 최후 진술이 이어졌습니다.
뭐 개헌을 해가지고 장기 독재를 한다고요? 어? 그거 정말 어? 저 미리 알려주시지 그랬습니까? 어떻게 하는지 좀 배워보게.
90분 동안 이어진 발언에서 계몽, 호소, 비상벨 같은 단어를 쓰며 일회성 계엄 주장을 되풀이했고 소수의 군인, 빈총, 비무장, 점검 같은 단어를 쓰며 경고성 계엄 주장을 되풀이했습니다. 더 날을 세운 건 이 부분입니다. 야당, 민주당, 선동, 체제 전복, 북한, 지령 같은 단어를 쓰며 북한의 지령을 받은 야당이 체제 전복을 노린 반국가 세력이란 주장입니다. 반면 사과, 잘못, 후회, 마지막에라도 나올 수 있었고 나왔어야 했던 이 단어들은 끝까지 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 빈자리를 대신 채운 건 바로 이 소리였습니다.
아까 뭐 무슨 비상입법기구 그게 국보위 아니냐. 국회 해산하고 개헌을 어떻게 할지가 서야 국보위를 어떻게 만들지가 나오는 것이고.
최후 변론이 끝나갈 무렵 탁자를 탁 내리치는 소리가 귓전을 때렸습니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